유일성. 유일성 언약 사도행전 9장 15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유일성. 오직 하나만 있는 성질을 유일성이라고 합니다. 유일성은 하나님의 고유한 속성 중 하나로 하나님은 절대 지존하시며 불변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유일한 하나님이 유일하게 허락하신 직분과 직업과 미션 또한 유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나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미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전하게 하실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에게 유일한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옵소서. 그들에게도 구원의 길을 여셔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일성 언약 사도행전 9장 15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